안녕하십니까, 정원교입니다. 음, 그 최근에 이제 며칠 전에 한국군의 그 편제, 한국군 어, 오십만입니까 지금 편제에 이제 별넷이 별넷 대장 일곱 명이 하루아침에 이제 몽땅 옷을 벗었습니다. 별넷짜리 일곱, 일곱 명이 한꺼번에, 한꺼번에 옷을 벗었습니다. 이게 전대미문에 없던 일입니다. 별을 넷 단다는 건 이제 사실 생각해보면 이제 대단한 일입니다. 별을 넷을 단다는 게 사관학교 생도 시절부터 어, 군대 생활이 이제 실질적으로 시작이 되니까, 군인 신분이니까 그때부터 계산하면은 무려 삼십팔 년 정도, 짧게는 뭐 삼십육 년, 길게는 삼십팔, 구 년 이렇게 군대 생활을 한 다음에 이제 별을 넷이 되는 거죠. 군인이라는 게 이제 무엇입니까? 전쟁이 나면은 자기 목숨을 내놓는다는 것을 국민에게 약속을 한 신분이 군인입니다. 직업군인입니다. 사병들이야 이제 이, 삼 년 복무하는 기간에만 어, 자기 생명을 이제 국가에 바친다. 유사시에 이 서약을 하고 있는 거지만 직업군인들은 평생을 자기 생명을 국가를 위해서 내놓는다는 걸 약속을 하며 사는 게 직업군인입니다. 어, 사십 년 가까운 이제 군대 생활을 꼭 별 넷만 달고 하는 사람들은 아니죠. 별 셋도 있고 별을 달지 않은 대령들도 수두룩합니다. 훨씬 많습니다. 그래도 이제 별을 넷까지 달고 예편했다고 하면은 주위에서 아, 나라를 위해 참 수고했구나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좀 이렇게 이제 지켜봐 주는 거죠. 올려다봅니다. 그렇지만 요번에 옷을 벗은 별넷 일곱 명에 대해서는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습니다. 국민들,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문재인 정권이 하도 군대를 이북 찬양하는데 써먹어서인지 별 셋이나 그 이하 계급에 대해서는 별 생각을 안 하지만 별을 넷씩이나 달고 있는 사람들은 정치군인이다, 이런 생각을 저희들은 알게 모르게 해왔기 때문인가 봅니다. 유니폼을 입었으니까 당연한 일이지만 하도 대통령한테 복종하는 게 당연한 일이죠. 유니폼을 입었으면은. 그렇지만 하도 배리 없는 사람들이 주위에 널려, 널렸기 때문에 도매금으로 이런 대접을 받는다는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는 전 유엔군 사령부 참모장이던 싱글러브 소장 얘기를 하고 싶어서입니다. 이분이 지난 일월 백 세를 살고 돌아갔습니다. 미국에서. 미국 씨아이에이, 그 씨아이에이 조직이 이 차 대전 중에 만든 오에스에스라는 해외 정보국이라는 게 있는데 그 창설 요원이고, 또 육이오 전쟁 때는 한국전쟁에서 대대장으로 철원에 있는 금화지구에서 중공군과 전투를 벌였습니다. 이분이 또 천구백칠십칠 년에 주한미군 참모장으로 있었을 때 당시 미국의 대통령이 카터인데 민주당의 카터 미국 대통령이 주한미군을 철수하겠다고 발표하자 이에 반대하는 글을 워싱턴 포스트에 기고했던 군인입니다. 현역으로서 카터의 고집으로 미군 칠 사단이 철수를 했습니다. 결국은 그래서 그 당시에 사만 칠천 명의 미군이 지금 현재 이 사단만 남아 있습니다. 이만 삼천 명. 카터의 철군 결정은 박정희 대통령과 아, 그 불화가 원인이었습니다. 독재국가를 지켜줄 수 없다는 게 카터의 신념이었습니다. 카터는 방한을 해서도 그 당시 동두천에 있는 미군 기지에서 머물며 새벽에 조깅을 하기도 했습니다. 그게 신문에 실-, 실렸습니다. 어, 저도 기억이 생생합니다. 한국 정부가 마음에 들지 않는다는 것을 자기 주둔군 캠프에서 이제 이틀 밤을 잔 거죠. 이렇게 항의를 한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에게. 그때 박정희 대통령과 카터의 만남은 아주 냉랭하기가 이를 데 없었습니다. 카터는 현직 장군, 당시 싱글러브 소장을 이례적으로 백악관으로 불러서 한 시간 반 동안 면접을, 면담을 했습니다. 유니폼을 입은 현역 군인이 감히 통수권자인 대통령의 반기를 들었다는 것을 추궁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싱글러브 소장은 주한미군 감축은 옳은 결정이 아니다 라는 고집을 꺾지 않았고 화가 난, 화가 잔뜩 난 카터는 한국으로 돌아가지 말고 바로 여기서 미국 본토로 발령을 내려고 했습니다. 당시. 그런데 브라운 미 국방장관이 한국을 떠날 때 환송식을 열지 않는다는 조건을 붙여서 한국 귀임을 허락했고, 어, 그걸 마친 다음에 미국에 있는 어느 부대의 참모장으로 발령을 받았다가 또 그곳에 가서도 대통령의 비원 폭격기, 그 당시 미국이 비원 폭격기, 최신의 폭격기 생산을, 어, 중단했는데 카터가 그 생산 중단을 또 비판했습니다. 그리고 기어코 그 자리에서 옷을 벗었습니다. 한국 방어를 책임지는 유엔산, 유엔군 사령부 참모장으로서 미국 대통령이 잘못된 결정을 했을 때 누군가는 그것이 잘못된 결정이라는 사실을 밝혀야 한다는 소신을 굽히지 않은 현역 싱글러브 소장의 신념을 잘 알고 있었기에 제가 요번에 왕창 옷을 벗은 별넷 일곱 명의 전역을 그리 애처롭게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자 이 말, 이 말씀을 드린 겁니다.
문재인이 임명했으니까 눈 딱 감고 어, 모가지 자른 게 잘했다는 뜻이 결코 아닙니다. 더구나 서욱 같은 그 엉터리 국방부 장관이 소신이라고는 눈을 씻고 봐도 없는 인간과 옷 벗은 일곱 명 대장이 다 똑같이 소신이 없는 사람들이라고 제가 깎아내리려고 그 말씀을 드리는 것은 더군다나 아닙니다. 그러나 넋은 집 다락방에 깊숙이 집어넣어 놓고 일하는 대통령, 안보실장, 국방부 장관에게 한 명이라도 옳지 않다라고 어, 말했던 별들이 있다는 얘기를 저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공산주의에 대한 경계심을 갖추기 위해서는 군 통수권자라도 할 말은 옷을 벗는 각오가, 각오를 하고 할 말은 해야 되겠다는 싱글러브 소장의 용기를 다시 한번 제가 새겨보고자 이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이제 노무현 전 대통령이 묻혀있는 봉하마를 간 적이 없습니다. 뭐 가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그 묘역이 무려 천여 평이나 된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죽기 전 집 가까운 곳에 작은 비석 하나만 세우라던 소박한 유언, 유언을 뒤, 뒷놈들이, 뒤에 쫓아온 놈들이 두고두고 써먹으려고 이렇게 화려하게 묘역을 꾸몄습니다. 평소 정치 철학이나 소신이 어쨌든 간에 노무현은 가족이 육백사십만 달러를 뇌물로 받은 것 때문에 수사를 받게 되니까 말 그대로 쪽팔려서 자살한 사람입니다. 육백사십만 불은 칠십억이 넘는 큰 돈입니다. 한국에서 사십팔 평 아파트 한 채가 지금 대치동에 있는 사십팔억이라니까 칠십억이면은 아파트 한 채 반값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육백사십만 불이라는 돈은 미국에서 고급 연봉에 속하는 연 이십만 불 삼십 년치에 해당하는 큰 돈입니다. 연봉 이십만 불을 삼십 년 동안 받을 수 있는 큰 돈이 육백사십만 불입니다. 그 큰 돈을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받아서 챙겼다면, 그래서 수사를 받다가 자살을 했다면 그 죽음이 애처로울 수도 있겠죠. 그러나 노무현은 한 나라의 대통령입니다. 대통령이 직위를 이용해 뒷배를 봐줬건 아니건 사업하는 사람으로부터, 사람으로부터 돈을 받아 챙겼습니다. 저는 아직도 그 죽음을 모든 정치인들이 나서서 매년 애통해하는 까닭을 알지 못하겠습니다. 이해를 못하겠습니다. 최소한 남아있는 가족들만이라도 그 일에 대해서는 국민께 죄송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있은 다음에 추모를 계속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민주성지가 된 것까지야 어쩌겠습니까? 따르는 사람이 있는데 다만 죽은 사람을 이용하는 오팔육 정치꾼들이 또 양산박을 그렇게 만들지는 않을까. 그래서 죽음을 거룩하게 희생양으로 만드는 굿판이 또 벌어지지나 않을까를 미리 걱정을 해서 이 말씀을 드립니다.
아, 지금이 이제 토요일입니다. 아마 월요일인가? 이준석이 여당 대표단을 이끌고 우크라이나를 방문한다고 합니다. 전쟁을 일으킨 러시아가 죽일 놈들이기는 하지만 우리 정부가 주도적으로 나서서 비난하거나 그렇기에는, 그렇게 하기에는 외교적 부담이 있기 때문에 집권당 대표가 나서는 것이 무리가 없어 보이기는 합니다. 하지만 염려되는 것은 이준석이 또다시 당 대표직을 어떻게든 유지하려고 우크라이나 대통령을 만나 국제적으로 논란이 될 발언을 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러시아를 강력하게 비난하는 것을 넘어서 군대나 공격, 공격, 공격용 무기를 보내겠다는 등 허튼 소리를 해서 일부러 국제적 파장을 일으키고 이걸 진화하는데 또 몇 달을 써먹으려 들지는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하도 간교하니까 예, 이준석 얘가 평소 하는 짓으로 봐서는 능히 그런 계산을 하고도 남을 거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나저나 안철수가 국회의원이 됐으니 시간이 걸리더라도 이준석 류의 쓰레기를 이 기회에 정리했으면 합니다. 한번 배신의 맛을 들이면 어지간하게 혼나지 않고는 그 재미를 못 잊는 게 사람입니다. 아, 서울시의 그 오세훈 시장이 백십 석, 시의회에서 칠십육 석을 차지했습니다. 아, 큰 공을 세웠습니다. 오 년 후 대통령 후보로 자리매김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것은 그 자체로도 의미가 있지만 우선 제발 아이 서울유라는 해괴망측한 박원순이 만든 콩글리시부터 싹 없앴으면 합니다. 서울 구석구석 온갖 군데, 심지어 서울광장에도 있는 이 아이 서울유라는 표어를 싹 없애야 합니다. 너와 나의 서울이 어떻게 아이 서울유입니까? 내로남불당에서 박원순 지우기, 지우기라고 강하게 반발하겠지만 지울 것은 지우고 잘못된 것은 바로 잡고 세울 것은 세워야 합니다. 오세훈 시장은 시민에게 다시는 박원순 표 보여주기식 행정을 하지 말고 참 보수의 참모습을 보여줘야 합니다. 중도 표심을 잡는답시고 어정쩡한 태도를 보이면 실패합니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중도를 비위 맞추는 정책이 아니라 보수의 참모습을 보여줘서 거기에 중도가 반해서 흡수되도록 해야 합니다. 아이서울 유 말고도 티비에스 교통방송, 뭐가 뭔지도 모르는 조합, 수많은 우연회 등 박원순 표 전시행정, 편가르기 선거용 행정을 서둘러 지워야 합니다.
엔지오 일을 하던 이권이 사라지는 사이비 좌파 진보 세력은 눈알을 부라리겠지만 적극적으로 시민에게 알리는 투명한 행정을 하면은 끝에 가서는 결국 국민에게 지지를 받을 것입니다. 삼십칠 퍼센트 문빠, 명빠는 좀처럼 없어지지 않습니다. 제정신이 들면 언젠가는 다소간 돌아오겠지만 지나치게 이들을 의식하면은 일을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